안녕하세요. 소복이입니다. 엘에이치에서 신혼희망타운 공공분양주택 입주자를 모집한다는 소식이 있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입주자를 모집하는 곳은 서울시 강남구입니다. 위치는 서울시 강남구 수서동과 자곡동 일원의 수서역세권 공공주택지구 에이쓰리 블록입니다. 지하철 삼 호선과 수인분당선이 지나는 수서역에서는 도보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지만 단지 앞 버스 정류장에는 장지역, 수서역, 대치역, 양재역, 강남역, 논현역, 신사역, 남대문시장, 시청, 서울역, 선릉역, 강남구청, 삼성서울병원으로 가는 버스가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편리한 위치입니다. 또 고속철도인 에스알티를 이용할 수 있어 지방으로의 이동 역시 편리해 보입니다. 도보 십 분 거리에 율령공원과 탄천이 있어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 수서역 주변으로 이마트, 카페, 은행과 식당 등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고, 장지역 주변으로도 이마트와 가든파이브, 엔씨백화점이 있어 생활 인프라가 매우 좋고, 멀지 않은 곳에는 삼성서울병원이 있어 의료시설 인프라 역시 좋은 위치입니다. 오십오 씨형은 거실의 침실 세 개가 일직선으로 되어 있어 전망이나 채광, 환기가 좋은 구조입니다. 팬트리와 드레스룸이 있어 공간 활용이 좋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코니와 다용도실, 대피 공간이 있는데요. 실외기 공간이 별도로 있어 실외기 열이나 소음으로 인한 불편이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공분양주택의 주택 공급 금액은 발코니 확장 금액과 추가 선택 품목 비용이 별도이오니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십오 씨형의 주택가격은 오억 육천삼백사십삼만 원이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 비용은 삼백오십칠만 육천 원, 발코니 확장 비용은 팔백구십오만 천 원입니다. 금에 공급하는 주택의 입주자로 선정되신 분은 신혼희망타운 전용 주택담보 장기대출 상품에 의무적으로 주택가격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가입하셔야 한다고 하니 잘 확인하신 후 신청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서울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및 자산보유 기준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수서 역세권 지구는 서울시의 이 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됩니다. 총 자산 보유 기준은 부동산, 금융자산, 기타 자산, 자동차를 합산한 금액에서 부채를 차감한 금액이 삼억 칠천구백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입주자 저축에 가입하여 육 개월이 경과하였고 월 납입금을 육 회 이상 납입하셔야 하고 가구당 월평균 소득이 백삼십 퍼센트 이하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금에 공급하는 수서역세권 에이쓰리 블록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같은 위례 에이쓰리, 쓰리에이 블록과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하여 중복 청약으로 부적격 처리된다고 하니 두 단지 중 한 곳을 잘 선택하셔서 신청하셔야 합니다. 금에 공급하는 주택은 재당첨 제한, 전매 제한, 거주 의무 기간이 있으니 신청하시기 전에 공고문을 잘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신청은 사월 삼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사월 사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신청하실 수 있고 인터넷과 모바일 신청만 가능합니다. 자세한 신청 자격이나 문의사항은 공고문을 확인하시거나 한국토지주택공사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길 바라며 소소한 행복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